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엘피디님 담아드리려고 이제 온 진솔 기록가이고
통통하신 분들, 좀 빅사이즈 분들 체형 고민을 도와주는 패션 유튜버 엘피디라고 합니다.
아! <laughs> 일단 이미 준비를 완벽히 해오셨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형용사 카드라고 이제 오늘 내가 나를 표현하고 싶은 형용사를 먼저 고르고 나서 거기에 맞게 또 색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서 일단 지금 착장에서 원하시는 분위기 같이 고르고 갈게요.
네. 오, 오, 네. 약간 하늘색이랑 화이트 이런 거라서 깨끗한, 청량한.
네. 네. 오. 되게 거침없이 골라주시네요. 원래 협조하려면은 조금 뭔가 살짝 약간 아파야 돼요.
<laughs> 아,
이렇게 <laughs> 힘 빼고 그리고 다시 고개 살짝 살짝 해주시고.
아. 증명사진 찍을 때 오프숄더를 많이 입으시잖아요. 말라 말라 언니들은. 근데 이제 오프숄더를 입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튤 소재로 좀 어깨가 부분을 보완하고 노출은 좀 최소화하면서 좀 여리여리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증명사진 코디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좀 허리가 통짜고 골반이 없는 편이라서 부츠컷 바지를 쓰면은 조금 더 라인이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증명사진의 정석 룩을 통통하신 분들이 좀 맞게끔 노출을 최소화하면서 이제 가릴 때는 가리고 드러낼 때는 드러내는 그런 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룩에서 또 표현하고 싶은 느낌을 좀 한번 골라볼까요?
키치, 귀여운, 빈티지.
오, 귀여움도 있어요. 오, 빈티지 한 스푼. 그거 기다렸어요.
아니, <laughs>
빈티지 고르시기를. <laughs> 배경색은 빈티지함을 섞어서 뭔가 귀여운 느낌을 내거나 아니면 아예 배경색부터도 좀 키치하고 좀 발랄하고 확 튀는 그런 느낌으로 가거나 인 것 같아요.
네.
모르겠다 하면 제가 골라드릴게요. <laughs> 네.
저는 근데 빈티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저한테 약간 눈빛으로 <laughs> 강요당하신 거 아니죠?
아니.
이게 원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민정님이 너무 원하셨던 그 빈티지를 조금 더 섞어가지고 근데 좀 상큼한 느낌을 한번 가볼게요.
네. 네.
나 귀여워 한번 할게요. <laughs> 여기서 하하!
상체의 공간을 좀 분리해서 보여주면 조금 더 날씬해 보이거든요. 요 홀터넥이 사실 이렇게 보통은 리본으로 많이 묶으시는데 이제 목이 짧거나 아니면 상체 어깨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뒤로 둘러서 묶어주시면 여기가 이렇게 나눠지면서 이렇게 축소되어 보이고 포인트를 줄 수가 있어요. 위에가 조금 머리띠나 이런 걸로 화려하니까 살짝 단정하게 좀 찐초록 느낌의 하의를 같이 매치해서 입어주시면 성공적으로 사진 속에 착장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다가 또 지금 룩에 원하시는 분위기 한번 골라볼게요.
부드러운?
부드러운.
<laughs>
와, 좋아요. 우아한 자신감 있게 골라주세요. <laughs> 지금 룩에서 하고 싶으셨던 색은 또 있으세요?
베이지나 그런 피부톤에 잘 맞는 색깔을 생각하기는 했는데
네.
골라주세요.
네.
<laughs>
<laughs> 모르겠다 하면 제가 골라드릴게요. 이전에 또 좀 부드러운 걸 많이 하셨으니까 지금은 아예 그걸 살려서 좀 무게감 있게 가도 괜찮을 것 같고 브라운 계열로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너무 주황주황 느낌만 안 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거기서 입술에 힘 아예 빼고 턱을 살짝만 더 들어주시고.
세 번째 룩은 정면으로 찍으시는데 셔츠 같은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목이 짧아가지고 셔츠를 입었을 때 너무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셔츠 느낌을 낼 수 있는 단정한 옷을 고르되 좀 브이넥으로 깊게 파져서 짧은 목을 보완할 수 있도록 하고, 이렇게 단정한 옷은 입고 싶은데 또 옷에는 포인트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도 있어서 요즘 빅사이즈는 글램이 좀 유행이어가지고 이렇게 셔링이 들어가서 좀 이렇게 바스트 라인이 돋보이는 그런 원피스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근데 저 궁금한 게 윤정님이잖아요. 근데 엘피디 그 이름은 어떤 뜻이에요?
제가 PD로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회사에서 영어 이름을 써서 영어 이름을 정해야 됐어요.
네. 아.
근데 오늘까지 달라고 해가지고 그냥 그 성에 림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L 따가지고 그냥 L로.
아.
유튜브 전문가나 인플루언서 사업 영상 쪽 팀의 헤드로 이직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유튜브 전문가인데 중이 자기 머리를 못 깎으면 조금 더 그러니까 일단 제 채널을 먼저 해보겠다 해가지고.
네. 네. 오. 뭔가 착 감겨가지고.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뭐라고 부를까 고민했거든요. 다 옷 갈아입고 할 때도 약간 드러내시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그게 좀 인상적이긴 했어요.
사진을 찍혔을 때는 되게 못나게 잠깐 나올 수 있는데 흐르는 걸로 보면은 이게 미워 보일 때도 있고 예뻐 보일 때도 있고 하거든요.
네. 맞아.
근데 이제 되게 거울 앞에서 내가 딱 안 날씬해 보이면 나 이거 못 입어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저희도 사진 이렇게 지금 찍고 멈춘 걸 막 같이 고르셨잖아요.
네.
저희도 항상 말씀드리는 게 딱 정말 그 몇 초의 순간에 딱 찍힌 그 모습 보고 굳이 상처받지 말라고 하거든요. 막 움직이는 모습을 보통 보는데 그렇게 멈춰있지 않잖아요. 멈췄을 때 잠깐 못 담길 때도 있고 우연히 되게 잘 나올 때도 있잖아요. 막 코가 엄청 높게 나오다가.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사진 여러 번 찍어봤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포즈를 잘 포착하는 포즈고 그게 되게 경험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여기서 사진을 처음 찍으면. 저는 약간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어가지고 막 눈 똑바로 뜨세요.
네.
근데 막 10초간 이렇게 차카차카차카 찍고 막 그런 경험만 하니까 좀 약간 더 사진이 좀 두려운?
네. 저 옛날에 한 번씩 가서 혼나봤잖아요. 사진관 가서.
<laughs>
웃어! 웃으세요! 이렇게 하면서.
맞아요.
저도 잘 못 웃거든요.
그래서 시현하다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무표정을 잘 담아서.
정해진 표정은 없으니까. 내가 입고 싶은 옷 입는 것처럼 저희도 내가 찍고 싶은 사진 찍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사람들이 다 다채로운 모습이 있잖아요.
저,
저는 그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제가 컨셉이 없는 게 컨셉이어가지고.
명언 나왔어.
근데 옛날에는 되게 싫었어요. 저는 좋아하는 게 명확하지 않고 그러니까 취향이 확실하지 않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너무 다 좋은 거예요.
네.
완전 feminine한 것도 좋고 러블리한 것도 좋고 진짜 막 그 사람들이 잘 안 입을 것 같은 고어한 옷도 좋고 다 좋은데 다른 애들은 딱 자기만의 취향이 있고 딱 그거에 맞는 옷을 사고 딱 그렇게 자기를 갖고 나가는데 나는 오늘은 이랬다가 내일은 저렇고 모레는 또 막 다른 사람이고 싶고 이러니까 그게 되게 콤플렉스였는데 이 유튜브를 시작하니까 그게 너무 약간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장점이 됐네요. 이런 다양한 스타일 시도하고 추천해줄 수 있고 비슷한 고민하는 사람들도 공감할 것 같고, 내가 오늘 우아하게 하고 싶으면 애들이 아니야, 너무 귀여운 게 잘 어울려 라고 말해도 귀엽고 싶을 때도 있지만 우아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눈치 보지 말고 많이 남겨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랑 아주 잘 맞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내가 입고 싶은 옷 입는 것처럼 저희도 내가 찍고 싶은 사진 찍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